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이요, 갑작스럽게 반등에 성공을 하다 보니까 지금 갑자기 왜 상승하는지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신규 속보로서 간단하게 핵심과 엑기스만 짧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였죠? 미국 재무부 측에서 지금 움직임 자체가 심상치가 않다. 바로 예금 보호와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이 예금 보호라는 게요, 얼마나 강력한 이슈냐면은 지금 은행이 파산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요, 특히나 최근에 SVB 은행 파산 관련해가지고 예금 전액 보호해주겠다, 해당 이슈로 인해서 코인 시장에 급등장이 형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SVB뿐만 아니라 더 많은 예금에 대해서 보장에 나서겠다라고 아주 극강의 공격력을 가지고 시장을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돈을 풀어가지고 막겠다라는 건데, 이건 지금 미국 정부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 연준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번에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은행 위기가 악화되는 경우 더 많은 예금에 대해서 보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지금보다 더욱더 광범위한 은행들에 대해서 시스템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추가적인 뱅크런이 나오게 된다면은 정부에서 예금을 보장을 하면서 관련 조치를 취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면요, 미국 정부에서 미국에 존재하는 모든 은행들에 대해서 예금 보호 한도 그 이상의 예금에 대해서 전부 다 보장을 하겠다. 이것을 공식화하는 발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악재가 있나요? 초특급 악재도 오히려 호재로 작용하면서 상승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거보다 더 심한 악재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미국 연준에서 갑자기 금리 인상에 대해서 50bp를 금리 인상하는 거. 지금 이 악재 아니면은 시장에서는 하락할 이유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매수세가 어떻게 돼요? 확신을 가지게 되고, 확신을 가진 매수세는 무서워집니다. 바로 급등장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이번 주에 FOMC 회의 금리 결정 23일날 새벽 3시에 발표가 될 예정인데, 해당 금리 결정에서 단순하게 25bp 정도만 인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투자 시장의 상승 기조는 어쩔 수 없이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금리 동결을 한다? 이러면 이제 급등장 형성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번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페드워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현재 금리 동결 확률 18.1%, 25bp 인상 확률 81.9%입니다. 지금 50bp 인상 확률 몇 프로입니까? 없죠? 0%입니다. 50bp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지금 완전히 배제가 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코인 시장이 잠깐 조정을 준다라고 해가지고 전혀 무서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급등을 했으니까요, 급등에 따른 조정이 나오는 거예요. 일봉상으로 보면은 2600만원 라인에서 3800만원 라인까지 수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 정도 조정은 조정도 아니죠. 하락한 것도 아니죠. 이런 거에 전혀 무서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기준으로 이쪽 라인에서 그냥 단순하게 횡보 정도만 해준다라고 하더라도 앞으로는 알트코인 장세가 시작이 될 것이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 위주의 종목 장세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시작할 거예요. FOMC 회의 이후에. 그렇기 때문에 FOMC 금리 결정 이후에 가장 예상이 되는 시나리오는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횡보 정도만 해주고 나머지 알트코인들 그리고 기타 시가총액 높은 메이저 코인들, 뭐 도지코인이나 리플 같은 것들, 이렇게 개별 종목 장세가 형성이 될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앞으로의 시장에서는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셔라, 수익에 대해서 반드시 대화하셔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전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이전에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때 여기서 음봉 라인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낙폭은 없을 것이다. 오히려 여기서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120원 라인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쪽 영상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고, 여기서 당시 매수 못하신 분들 오히려 이렇게 조정받았을 때가 단기 매수 타이밍이다. 바로 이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보란듯이 2%대 반등 주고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도지코인은요, 수익률 측면에서는 다른 코인들 대비했을 때 기대 수익률 자체가 현재로서는 낮습니다. 지금 여타 알트코인들 그리고 흐름이 빠르게 매수세가 크게 들어온 종목들 정말 많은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도지코인을 공부하는 이유는 어쨌든 간에 흐름이 조금 느려도 저번처럼 이런 식의 우상향을 그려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일정 비중을 매수하시면서 묵직하게 가져가시면서 120원 라인까지 분명히 상승을 해줄 종목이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만약이라도 급등 패턴, 만약에 뭐 머스크가 이슈를 터뜨린다든지 여러가지 호재가 발생한다든지 이런 식의 급등 패턴 한번 터져버리면은 다시 한번 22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폭발적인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정 비중 정도만 도지코인을 가져가시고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알트코인 위주로 흐름이 빠른 종목들 위주로 단타하시면서 일단 투자금을 늘려나가세요. 투자금을 늘려나가시다가 이렇게 늘어난 투자금으로 도지코인 기준으로 220원까지 급등하는 급등 패턴이 형성되는 시점에서 빠르게 올라타서 역대급 수익 맛보면 되는 겁니다. 투자금이라는 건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겠죠. 그만큼 수익을 더 많이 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흐름이 느리니까 two track 전략으로서 일단 단타로 수익 내시면서 투자금 늘려나가셔라. 그리고 나서 급등 패턴 시작되기 전에 매수하셔라. 이런 부분들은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릴 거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하고, 특히나 도지 홀더 분이시라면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서 공지드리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각종 경제 지표들 발표되자마자 속보로서 전달드리고 해당 지표가 호재인 경우에는 바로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하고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NFT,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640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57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12시 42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2시 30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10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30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1차 매수에서 비중 80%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12시 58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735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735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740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그것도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1000%, 2000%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